좀 적어봤습니다. 옛날 생각을 더듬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제국 고종 황제의 증손자이자 독립운동가 의친왕의 손자 이준 황손입니다. 이곳 진관동 금성당은 저의 증조부 되시는 고종 황제께서 나락굿을 하는 곳으로 건립하신 곳으로 서울에서 원 자리에 옛 모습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유일한 신당입니다. 예전에 황실 어른들과 구파발 금성당에 가자 하시면서 왔던 기억이 있었고, 또 이쪽에 기와집이 아닌 초가집이 있었던 기억도 있습니다. 그때 윗금성당, 아랫금성당 해서 두 군데가 있었는데 이곳이 아마도 그 중에 아랫금성당이 아닐까 어렴풋이 기억이 납니다. 특히 저는 증조 할머니 되시는 명성황후 민씨 할머니께서 바로 이곳 금성당에서 무려 14번에 걸쳐 왕실의 안녕을 비는 나락굿을 펼치셨습니다. 당시 외세의 혼란 속에 절실했던 할머니의 마음을 읽을 수 있습니다. 저희 황실 가족들 그리고 은평구 주민들도 집안 대소사가 있거나 결혼을 앞둔 처녀 총각이 결혼 전에 금성당을 찾아 금성대군께 고하고 소원을 빌었던 왕실 지정 신당입니다. 진관동은 또한 태조 이성계 할아버지께서 왕실 사찰로 지정하신 진관사에서 수륙제를 선행하여 왕실 가족들의 안녕과 국태민안을 기원하셨던 곳입니다. 예전에 저는 고조부이신 흥성대원군께서 발원하시어 아들 고종 황제와 순종 그리고 왕실 가족의 안녕을 기원한 사신성황당이 이곳에 있었습니다. 오늘 아침 금성당에 오기 전에 기억을 더듬어 찾아보니 아파트촌이 되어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린 아쉬움을 가득하게 마음으로 느꼈습니다. 구청장님, 혹시 흔적을 찾아 혹시 기회가 되시면 은평구 주민의 의지처였던 진관동 사신성황당 흔적을 찾아 복원해 주시면 태조 이성계부터 고종 할아버지께 이르기까지 왕실 가족의 국태민안의 염원을 담아 기도하던 진관사와 금성당 그리고 사신성황당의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하는 전국에서 유일한 황실 기원 문화유산이 되어 진관동의 궁중문화의 중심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참고해 주십시오. 정치 가문으로서 황실은 이제 문을 닫았습니다. 저희 조선 왕실과 대한 황실의 직계손들은 500년의 궁중문화를 계승하고 보존하는 무형유산의 형태로 남을 것입니다. 정부에서도 문화재에서 국가유산청으로 주무관청명을 바꿀 만큼 이제는 단순히 건물을 박제하고 보존하여 보여주는 것이 아닌 실제 살아있는 콘텐츠가 살아 숨쉬는 문화재 활용이 중요해졌습니다. 금성당은 저의 증조부께서 건립하시어 은평구 주민과 어우러져 왕실 가족들과 지역민들의 의지처가 되어 매년 나라굿을 하던 곳입니다. 인연은 무르익으면 저절로 열매를 맺습니다. 그동안 잠들어 있던 금성당이 은평구에서 이렇게 나라 만신들을 다시 불러 흥겨운 판을 열어주시고 서울역사박물관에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금성당 유물을 원래 자리로 가져다 주시고 금성당을 설립한 고종과 명성황후의 손자가 이곳에 서서 옛 기억을 이야기하고 은평구 주민과 함께 신명나는 자리에 와 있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올해 김미경 은평구청장님의 인연을 맺을 만큼 저희 황실 가족과 금성대군 후손분들과 함께 인사를 왔는데 내년에는 은평구와 금성당 재보존회의 상의에 의해 황실의 예복을 갖추고 또한 금성대군과 함께 충을 지키셨던 진관사 사가독서 했던 집현전 사육신 학사들의 후손들과 함께 예관을 갖추고 의식에 참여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금성당제가 수륙제와 더불어 은평구를 대표하는 21세기에도 여전히 황실가족과 은평구 주민이 어우러져 살아있는 국가 무형유산이 생동감 있게 보존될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하겠습니다. 오늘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이 한아름 행복을 가져가시길 기원하고 여러 만신 선생님들의 정성이 하늘을 감동시켜 새 정부가 출범된 대한민국의 태평성대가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며 저희 황실 가족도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